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할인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은근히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많은 만원 미만 가성비 짱짱맨 게임들로 뽑아서 들고 왔습니다. 만원 미만 타이틀들은 확실히 가격이 저렴하긴 하지만 게임의 재미 하나만큼은 그 이상이라서 꽤 재밌게 즐길 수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타이틀들은 하나씩 끼릿 해보셔도 좋을 듯 하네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방씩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오늘의 첫 번째 할인 게임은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입니다. 와우, 드디어 테오베가 만원 미만으로 내려와 버렸는데 이건 아무래도 해외 e숍과 비교해봐도 이번이 처음인 것 같네요. 저는 원래 RPG 타이틀을 엄청 좋아하는 편이라서 테일즈 시리즈는 최근 출시된 어라이즈부터 베스페리아, 베르세리아, 제스티리아까지 다 해봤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베스페리아는 그 중에서도 가장 재밌는 타이틀 중 하나였습니다. 물론 처음에 살짝쿵 전투 시스템이 이게 뭐야 싶기도 하지만 1보스 깨고 나면 아주 재밌게 빠져들 수 있는 타이틀이라서 RPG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릴게요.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는 8월 24일까지 한국 e숍에서 84% 할인된 가격 9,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인사이드입니다. 혹시 리나메 같은 퍼즐 어드벤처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정말로 강력 추천드리는 게임으로 가격도 굉장히 훌륭하네요. 횡스크롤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게 되는데 각 구간에 따라 다양한 퍼즐들이 준비되어 있고 때로는 우리를 쫓아오는 댕댕이들과의 신나는 추격전도 펼치며 위험에서 벗어나면서 앞으로 쭉쭉 달려가 시면 됩니다. 은근히 무서운 부분도 있고 스릴도 있는 게임이라는 점은 참고 부탁드리며 진짜 퍼즐 하나하나가 기가 막힌 게임이니까 이렇게 저렴할 때 한 번씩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인사이드는 8월 21일까지 일본 e숍에서 90% 할인된 가격 1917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다이시 던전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성비 최고의 게임을 뽑아라 라고 한다면 무조건 다섯 손가락 안에 뽑을 수 있을 만한 꿀잼 게임인데요. 사실 휴대성의 장점이 있는 닌텐도 스위치와는 가장 잘 어울리는 deck building roguelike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처음에 전사로 시작하게 되는데 에피소드를 클리어하며 새로운 직업군을 해금해 나가시게 되네요. 게임은 두뇌 플레이를 중점적으로 풀어나가는 게임이다 보니 마냥 쉽지만은 않은데 각 직업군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스킬들을 이해해 나가시며 천천히 즐기다 보면 굉장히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이시 던전은 일본 e숍에서 8월 17일까지 80% 할인된 가격 2,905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한국 e숍도 거의 가격 비슷하니까 원하시는 곳으로 get it. 다음 할인 게임은 리틀 나이트메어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앞서서 인사이드 소개하면서 살짝 언급을 했었던 게임이죠. <laughs> 정말 재밌는 호러 어드벤처 게임으로 노란 우비소녀 식스를 컨트롤하며 목구멍이라 불리는 오싹한 선박을 탈출해나가는 게임이네요. 꽤 다양한 퍼즐 그리고 은근히 심장을 조여오는 연출, 거기다가 숨막히는 추격전까지 정말 재밌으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꼭 한 번씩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근데 참고하셔야 할 부분이 스위치 버전의 경우는 진짜 로딩 시간이 오질나게 길어서 자주 죽어야 되는 게임의 특성상 조금 짜증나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리틀 나이트메어 컴플리트 에디션은 8월 22일까지 아르헨티나 e숍에서 세금까지 포함해서 75% 할인된 가격 3,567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진짜 이 가격이라면 완전 꿀인 듯 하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드림스케이퍼입니다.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저는 굉장히 너무 재밌게 즐겼었던 타이틀이네요. 근데 유저 평점이 엄청 낮은데 개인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암튼 이 게임은 꿈속에서 악몽들과의 전투를 펼치는 이야기로 한번 죽을 때마다 잠에서 깨고 또다시 잠속으로 들어가서 싸우고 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네요. 처음엔 은근히 뭔가 밋밋하고 전투도 별로 재미없는 듯 하지만 게임을 진행하면 할수록 스킬도 그리고 아이템들도 화려해져서 더욱더 빠져들게 됩니다. 꽤 재밌는 타이틀로 로그라이크 좋아하신다면 깨레. 드림스케이퍼는 8월 25일까지 멕시코 e숍에서 50% 할인된 가격 7,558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게임은 소서러 나이트입니다. 전형적인 횡스크롤 벨트 액션 게임으로 고전 오락실 게임의 느낌이 물씬 풍겨지네요. 역시나 이런 벨트 액션 게임들은 혼자서 즐기기보다는 멀티로 친구와 함께해야 제맛인데요. 이 게임도 역시나 최대 2인까지 함께 즐길 수가 있습니다. 사실 약간 허접해 보이는 감도 없진 않지만 가격도 저렴하고 오랜만에 고전의 향수를 친구와 함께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고민해보셔도 좋겠네요. 소서러 나이트는 8월 28일까지 멕시코 e숍에서 99% 할인된 가격 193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1,000원 미만은 신용카드 결제가 안 될 수도 있어서 골드포인트 남은 거 있으시면 그걸로 구매하시는 게 좋겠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프리덤 플래닛입니다. 횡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소닉과 굉장히 비슷한 냄새를 풍겨주는 귀여운 타이틀이네요. 아발리스 행성이라는 미지의 세계 속에서 여러분은 고양이인지 강아지인지 정체를 알 수 없는 털복숭이 귀염둥이가 되어 행성을 구하기 위한 외계인들과의 전투를 펼쳐나가게 됩니다. 상당히 완성도 높은 게임성으로 플랫포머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타이틀이니까 소닉 좋아하시던 분들이라면 고민해보셔도 좋네요. 프리덤 플래닛은 8월 31일까지 일본 e숍에서 70% 할인된 가격 4,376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로키입니다. 이 무덥고 짜증나는 여름 속에서 나름 꽤 시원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겨울 배경의 꿀게임 하나를 들고 왔네요. 눈 덮인 황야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어드벤처 게임으로 여러분은 토부가 되어 잊혀진 괴물들의 세계를 탐험하게 됩니다. 얼음 왕국을 탐험해 나가며 다양한 길도 찾아나가고 고대의 퍼즐들도 해결해 나가며 진실을 찾아 떠나면 되는데요. 온 세상이 하얀 너무나도 아름다운 배경 속에서 즐거운 퍼즐 어드벤처 게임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추천드리겠습니다. 게임 자체는 꽤 괜찮지만 아무래도 퍼즐이 주가 되는 게임이니만큼 혹시 퍼즐을 싫어하신다면 패스! 로키는 8월 24일까지 한국 e숍에서 66% 할인된 가격 7,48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칠드런 오브 몰타입니다. 저 역시 스위치로 즐겼던 굉장히 재밌고 깔끔한 타이틀로 베르그손 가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도트 그래픽의 로그라이크 액션 RPG인데요. 근데 사실 로그라이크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hack and slash 느낌이 더 진한 게임이라서 로그라이크 싫어하셔도 즐겨보셔도 좋습니다. 처음에 게임이 꽤 어려워서 고생하실 수도 있지만 가족들 하나하나 성장시켜 나가는 재미가 아주 훌륭해서 컨트롤 자신 있는 분들이라면 끼릿! 칠드런 오브 몰타는 8월 20일까지 폴란드 e숍에서 70% 할인된 가격 7,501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슈퍼 미트보이입니다. 이 게임 역시 난이도로 치면 어떤 게임에도 밀리지 않는 빌어먹을 놈의 게임이네요. 우리의 네모난 고깃덩어리 미트보이 형님이 여친을 구하시러 떠나가는 액션 플랫포머 게임으로 스테이지 곳곳에 여러분들의 멘탈을 잡아먹어버릴 개똥 같은 함정들이 배치되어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큰 고통까지 받을 수 있는 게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 자체는 정말 잘 만들어져서 마찬가지로 고통을 즐기신다면 무조건 끼릿 해보셔도 좋네요. 슈퍼 미트보이는 8월 18일까지 한국 e숍에서 60% 할인된 가격 6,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캡콤 벨트 액션 컬렉션입니다. 캡콤의 벨트 스크롤 액션 7개의 명작을 하나의 컬렉션으로 묶어서 하나의 번들판으로 내놓은 타이틀인데요. 게임들 하나하나가 아주 굉장히 훌륭합니다. 게임들을 하나씩 다 살펴보자면 파이널 파이트, 캡틴 코만도, 더 킹 오브 드래곤즈, 나이츠 오브 더 라운드, 천재를 먹다 2, 적벽대전, 파워드 기어, 배틀서킷까지 총 7개 인데요. 다들 한 번씩은 즐겨보셨을 법한 타이틀이죠. 간만에 친구들이랑 추억 회상하기에 괜찮은 타이틀로 파티게임 찾으신다면 요번에 가격도 저렴한 김에 끼릿! 캡콤 벨트 액션 컬렉션은 8월 16일까지 일본 e숍에서 71% 할인된 가격 9,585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Far Lone Sails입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 배경에서 펼쳐지는 힐링형 차량 어드벤처 게임이네요. 인류가 멸망하고 난 후 주인공에게 남은 건 차인지 뭐인지 정체를 알 수 없는 요상한 기계 하나뿐입니다. 여러분은 이 기계와 함께 어디로 가야 하는지 나는 누구인지도 알 수 없는 이 세상 속에서 수많은 장애물들을 극복하고 기계를 수리해 나가며 여행을 떠나게 되네요. 게임에 깔려있는 감성, 분위기, BGM까지 전부 훌륭하지만 아쉽게도 게임의 플레이 타임이 약간은 짧은 편입니다. 아, 얼마 전 후속작도 출시가 되었으니까 게임이 잘 맞으시면 2편인 변화의 파도도 즐겨보셔도 좋겠네요. Far Lone Sails는 8월 24일까지 일본 e숍에서 50% 할인된 가격 7,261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 e숍도 가격은 거의 비슷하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만원 미만 타이틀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만원 미만 게임들이지만 생각보다 타이틀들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게임들은 저렴한 가격에 가볍게 즐겨보셔도 짱짱 좋은 게임들이니까 놓치시지 않고 끼릿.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야삐야 이뿅.